Heavy야? <laughs> And big. Yeah, too big to hold. 응? 다른 거야? 응. 응. 그거 좋아? 응. 나뭇가지가 발에 걸리지 않게 조심해야겠다. 조심해. <laughs>
뭐야, 뭐야?
뭐야? 돌이지? 작은 돌이네. 젤라, 그 돌이 좋아? 나무가 좋아?
나무.
나무가 더 좋아? 응.
어디 가냐? 까누, 까누.
뭐 봤어? 뭔데? 라빈이네? 라빈이 날아갔다. 참새도 있었어. 라빈 한 마리, 참새 한 마리 있었지? 짹짹짹? 응, 짹짹짹 참새 한 마리 있었지? 야?